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항공모함의 시대가 확실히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강력한 세력투사의 도구였지만 극초음속 미사일에 극도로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수함에도 취약합니다. 구월 팔일 미국 National Interest의 선임 편집자 브랜든 웨이처트는 러시아 핵 잠수함이 굉장히 강력해 미국 항공모함을 격침시킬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는지도 모른다는 기사를 썼습니다. 미국의 권위 있는 잡지가 자국의 국방정책을 신랄하게 비판한 것을 보면 미 국방력은 확실히 맛이 갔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최근 북해에서 러시아 잠수함을 추적하기 위한 나토의 무모한 노력은 미국 항공모함에 대한 러시아 위협이 펜타곤이 밝힌 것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나토군은 노르웨이 해안에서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잠수함 탐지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이 작전에는 미 해군, 영국, 노르웨이 공군이 참여했는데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호에 위험할 정도로 근접한 러시아의 야센급 핵추진 잠수함 세 척 중 한 척을 추적했다고 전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러시아 잠수함이 장거리 정밀 무기를 발사해 항공모함을 무력화할 수 있을 만큼 근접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야센급 핵 잠수함에는 오닉스, 칼리브르, 찌르콘 등 네 가지 미사일 서른두 발이 탑재됩니다. 그러면서 당시 러시아의 야센급과 야센 N급 등 잠수함 세 척 모두 노르웨이 국경에서 불과 삼십칠 마일 떨어진 리치 피오르드에 있는 네르피차 러시아 해군기지에서 출항한 상태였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제럴드 포드 항공모함이 러시아 잠수함의 사정거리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모스크바가 워싱턴과 브라셀에 보낸 매우 강력한 메시지는 크렘린의 잠수함 전력이 근해에서 작전 중인 미국의 최첨단 항공모함의 존재에도 굴하지 않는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알래스카 정상회담 당시 미국의 항공 전력을 과시한 지 몇 주 만에 러시아도 미국의 군사력을 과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블라디미르 푸틴이 미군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알래스카 정상회담 당시 트럼프가 에프 이십이와 비투 스피릿 폭격기를 과시했지만 푸틴 대통령은 여유롭게 미소 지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은 자신의 잠수함이 미국의 자랑스러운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를 위협할 수 있음을 알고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의 저자 브랜든 웨이처트는 제럴드 포드 항공모함의 건조 비용은 백삼십억 달러인 반면 러시아 야센급의 경우 십오억 달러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항공모함이 에이 투 에이디 시스템 시대에 점점 더 뒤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러시아와 중국은 미국 항공모함의 취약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으며 미국과의 실제 전쟁이 발발할 경우 항공모함을 파괴할 계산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력 투사의 도구인 항공모함을 잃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미 해군 수뇌부는 분쟁 해역에서 안전한 거리를 두고 예비 전력으로 유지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항공모함을 적 목표물 사거리 내로 진입시키지 못한다면 무용지물이라 격침된 것이나 진배 없음을 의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그런 의미에서 러시아, 중국, 이란, 북한이 항공모함을 격침시키든 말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막대한 돈을 쳐들인 항공모함을 푼돈의 무용지물로 만드는 전략 목표를 달성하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워싱턴 미국민들에게 경쟁국들이 미군만큼 강력하지 않다고 장담하지만 미군은 그러한 위협에 점점 더 취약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National Interest는 나토의 러시아 잠수함 사냥은 실패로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푸틴이 실제로 항공모함을 공격해 세계대전을 일으킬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러시아 잠수함이 제럴드 포드 항공모함에 예상보다 훨씬 더 가까이 접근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토가 막대한 자원을 투입했지만 러시아 잠수함을 포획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제럴드 포드 같은 항공모함에 백삼십억 달러를 쏟아 부으려면 납세자들에게 항공모함의 성능과 취약점에 대한 정보라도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브랜든 웨이처트는 나토와 러시아 사이에 전쟁이 발발한다면 야센급과 야센 M급 잠수함이 즉시 배치돼 미 항공모함 사냥에 나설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나토가 러시아 잠수함을 찾겠다고 소란스러웠던 것을 보면 러시아는 미 항공모함을 쉬운 상대로 여길 게 분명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브랜든 웨이처트는 알래스카에서 푸틴이 미 공군의 무력 과시를 왜 비웃었는지 알겠다면서 앞으로도 계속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라고 조롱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